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작가티비입니다. 노후 들어 삼억 날리는 습관이 딱 하나 있습니다. 구십 세까지 산 사람이 절대 안 한 이것입니다. 노후를 망치는 건 병이 아닙니다. 이것입니다. 단언컨대 노후부터는 등산이 아니라 꼭 지켜야 할 이것은 바로 회복력입니다. 노후의 승부는 체력이 아니라 회복할 수 있는 여유에서 갈립니다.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솔직히 한번 여쭤볼게요. 오래 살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아프지 않고 돈 때문에 눈치 보지 않고 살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 앞에서 고개가 잠깐 멈추셨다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지요. 티비 틀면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세요. 장수 비결 공개합니다. 그런데요, 정작 구십 년을 실제로 살아본 사람들은 전혀 다른 말을 합니다. 오래 사는 게 문제가 아니다. 돈 없고 아픈 노후는 정말 비참하다. 오늘은 구십 년 가까이 살며 몸으로 깨달은 아주 현실적인 노후 이야기, 우리 함께 마음 편히 허심탄회하게 나눠보려 합니다. 이것은 충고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정답도 아닙니다. 그냥 먼저 겪어본 사람의 진솔한 체험에서 나온 말입니다. 첫째, 노후를 망치는 일 번 원인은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이 들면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된다. 등산 다니면 건강은 해결된다. 그런데 이 생각은 정말 위험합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요, 팔십 세 이상 생존율은 약 삼십 퍼센트이고요. 구십 세 이상은 고작 십 퍼센트 남짓입니다. 문제는 그 십 퍼센트 중에서도 완전히 건강한 사람은 거의 없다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구십 세를 넘긴 분들이 공통으로 말합니다. 폭식과 폭음 그리고 야식, 그게 제일 먼저 사람을 망칩니다. 등산보다 먼저 끊어야 할 건 술자리입니다. 야식입니다. 오늘만이라는 핑계입니다. 우리 몸은요, 칠십 세 넘어가면 회복 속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한번 무너지면 다시 세우는데 몇 년이 걸려요. 그래서 많이 움직이는 것보다 중요한 건 덜 망가뜨리는 겁니다. 둘째, 병원에 너무 자주 가는 노후 정말 안전할까요? 이 대목에서 많이 놀라실 겁니다. 구십 세 넘은 분들 중 상당수가 이렇게 말합니다. 칠십 이후엔 종합검진 안 받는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노화는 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수치 하나 발견되면 약이 늘어나고 약 먹다 부작용 생기고 또 다른 약이 추가됩니다. 실제 데이터로 보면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에게 복합 약물 복용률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 중 상당수가 약 부작용으로 다시 병원에 갑니다. 그래서 요즘 의학계에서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 치료의학 말고 건강노화로 패러다임을 바꿔야 합니다. 몸이 조금 불편해도 잘 자고 잘 먹고 잘 웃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성공한 노후입니다. 셋째, 돈보다 더 무서운 건 혼자입니다. 노후 준비의 중요한 세 가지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정리합니다. 첫째는 건강이고, 둘째는 최소한의 생활비이고, 셋째는 친구입니다. 여기서 가장 빨리 무너지는 게 뭘까요? 바로 세 번째, 사람 관계입니다. 정치 이야기나 이념 논쟁으로 내가 맞다는 말, 이건 독입니다. 이거요, 노후에 정말 치명적입니다. 구십 세를 넘긴 분들이 공통으로 강조합니다. 다름을 틀림으로 보지 말아야 합니다. 혼자 오르면 뭐합니까? 외로우면 몸도 같이 무너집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사회적 고립은 흡연보다 사망 위험이 높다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노후엔 이기는 대화보다 남는 대화를 하셔야 합니다. 함께 밥 먹고 싶고 내일도 만나고 싶은 사람이 가장 행복하고 성공한 사람이지요. 노후에는 오래 사는 법 말고 잘 사는 법이 더 소중합니다. 오늘 이야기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첫째, 많이 하는 것보다는 덜 망가뜨리기입니다. 둘째, 병을 찾는 노후보다는 회복력을 지키는 노후가 더 중요합니다. 셋째, 혼자 옳다고 하는 인생 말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인생이 절실합니다. 진시황도 못 먹은 불로초보다 더 좋은 것을 먹는 시대라지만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불멸이 아니라 존엄 아닐까요? 오늘도 시간 나는 대로 하늘 한 번씩 보세요. 참 맑습니다. 세상이 아주 넓습니다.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시간에 회복력이 충전됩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잘 살고 계신 겁니다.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미국 교민사회에 한국 신부님이 초청 강연 갔다가 한 말씀인데요. 건물 지하에서 자영업을 하는 분이 고백 성사를 하셨는데 신부님께서 보석으로 하루 일하다 밖에 나가 하늘 보기 세 번씩 하라고 하셨대요. 하늘을 보는 게 살아있는 기도라는 것이었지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칩니다. 백작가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